졸라 귀엽네 오늘도. <laughs> 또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이 모자를 다시 꺼내봤습니다. 겸등이 모자를. 또 날씨가 추워지면 안 움직이면 살이 찌게 되고, 이 천고마비의 계절. 천고마비는 가을인가? 가을 아닌가? 아무튼 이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살이 찌긴 해요. 이게 왜냐면 이렇게 추우니까 안 움직이고 또 간식 맛있는 게 얼마나 많아. 뭐 붕어빵, 호빵, 어묵. 그리고 요즘 또 댓글 보니까 좀 살 좀 빼라, 좀 오래 보고 싶다. 뭐 충격적인 게 얼마 전에 제가 사우나 가가지고 몸무게를 쟀는데 드디어 세 자릿수가 나왔습니다. 100kg를 찍었더라고. 저의 버킷리스트가 있는데 여러분들 다들 버킷리스트 아시죠? 이 살아생전 꼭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 100kg 되기. 우선 100kg 이뤘으니까 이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좀 관리를 해서 이 추운 날 더 맛있는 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살을 좀 빼보려고 합니다. 혜수랑 밥 먹을 때 살을 빼겠다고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살을 안 빼도 좀 섹시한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또 맛있게 먹어봐야지. 맛있다. 졸라 이쁜데?
알아?
아니, 다름이 아니고 내가 다이어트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.
<laughs> 네. 그 얘기를 한 300번째 듣는 것 같거든요.
아, 진짜로 내일부터 내가 다이어트 한번 해볼.
네네네.
아, 진짜로.
네네. 오빠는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 살이 계속 쪄.
내가 진짜 내기에서 내가 10일 동안 5kg 뺄게. 빼면 어떡할래?
못 빼.
아니, 그러니까 빼면 어떡할래?
그러니까 못 뺀다고.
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빼면 어떡할 건데?
못 뺀다고.
빼면은 삼소리 고.
굳이? 왜 나에게 형벌을 내리는 거지? 능지처참인가요? 싫은데요? 아, 이런 거 어때? 5kg를 빼. 그럼 나한테 100만 원을 줘. 근데 만약에 못 빼. 그럼 1000만 원을 줘. 어때? 좋은 거 아니야?
누가 좋은 거야? 삼소리 고.
Try 가능?
가능해?
그러니까 못 빼. 그냥 나는 하는 거야. 못 빼, 오빠는.
어, 그래? 그러면 협상된 걸로. 죽었어.
뭐가 죽었어. <laughs> 하나도 안 무서워.
나 진짜 이번 뺀다.
아, 빼세요.
5kg.
누가 보면 한 100kg 뺀 줄 알겠네.
100kg도 나 없어지는데 여보?
어, 그랬으면 좋겠다.
자기야. 근데 여보, 이번에 다이어트 하는 거 있잖아. 내 스스로의 힘보다는 누구의 도움을 받기로 했어.
이거 푸드빌런의 소멸플러스. 이게 혈당을 집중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체지방 감소에 또 도움이 준대 이게. 근데 이게 또 편해 먹기도. 하루에 밥 먹고 한 포만 먹으면 되는 거야. 이렇게 하루에 한 포 그냥 밥 먹고. 그리고 내가 이거 하면서 푸드빌런 이거 소멸플러스 이거 두목님이랑 얘기를 해봤거든. 이게 살 뺄 때 난 몰랐어. 혈당이 엄청 중요하대. 밥 먹고 나서 식후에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가지고 혈당이 팍 오른대. 근데 이걸 못 잡으면은 계속 살이 이게 찌는 체질로 바뀐다 이거야. 이제 살이 안 찌는 체질로 좀 바뀐다는 거지. 혈당을 관리해주니까. 혈당 재는 것도 지금 보내주셔가지고 혈당도 제가 매일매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. 와, 나 이거 살짝 당뇨 있으면 어떡하지? 걱정했는데 공복이 재니까 그래도 당뇨 수치야.
건강해?
어?
건강해?
건강. <laughs>
아이,
여보.
건강하세요.
<laughs> 대망의 몸무게 한번 재볼까? 이거 봐. 아, 내 눈! 이거 뭐 임산부 아니야 이거? 좀 섹시한가?
와,
장난 아니지. 99.9.
대단하십니다.
난 좀 충격적인데
생각보다 적게 나간다.
그래? 난 인생 최고 지금 몸무게네? 여기 올려줘. 다시. 아. 당뇨 수치는 아니라서 조금 다행이네요.
에? 당뇨가 아니야? 에이,
였으면 좋겠어, 여보.
아니, 아니었으면 좋겠지.
왜 뺏어 먹어?
오빠, 많이 먹으면 안 돼.
아니야, 이거 지금 먹으면서 빼는 거라 했어. <laughs> 자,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. <laughs> 두 점이지. 이수야, 아빠 밥 맛있게 먹지?
고기, 고기.
이수 고기 먹고 싶어? 알겠어, 아빠 좀 줄게. 자꾸.
뭐 무리하지 않고 그냥 뭐 깔끔하게 그냥 한 끼 먹었습니다. 뭐 많이도 아니고 적게도 아니고 식후에 먹으면 된다더라고요. 자, 식후에 이렇게 딱 뜯어서. 오, 나 처음 본데 알약이 이렇게 작네. 세 알에 그냥 먹으면 된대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. 아, 그냥 깔끔.
고릴라
삼합. 삼합.
맞아?
옷을 뭐 저게? 큰 굴이 맛있어.
고기가.
아, 네. 물고기 그려봐.
이게 사갔다고?
물고기를 그려봐.
응, 아니, 이거.
소멸플러스. 아, 배부르다. 너무 잘 먹었어. 아, 시원하다.
가자.
네. 사람이 3명이니까 3개를 시키는 센스.
다이어트 하는 사람 맞으세요? 할만해? 지금 7일째인가?
7일째. 너 7일 동안 나 먹는 거 봐라. 김장했지?
양아치입니다, 여러분.
식사는 아예 안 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.
아, 근데 술만 안 먹어.
술은 좀 안 먹고.
나는 오빠를 맨날 봐서 모르겠거든?
응.
근데 어린이집 엄마들이 오빠 몸매 가면 보잖아.
응.
좀 빠져 보인대.
그런가?
얼굴 살이. 내가 뭐라고 해줄게.
뭐라고?
그럼 뭐 해요. 그래도 못생겼는데.
근데 사실 좀 겁나긴 해. 이렇게 너무 많이 먹어서.
아빠. 아빠, 아빠.
집에 다 먹어?
얼마나 간편합니까?
아, 좀 믿고 한번 해봅니다. 아, 근데 너무 많이 먹긴 하지.
너? 어.
주변 사람들이 나 다이어트 하는지 아무도 모르고 먹는 거 보고. 남은 3일 더 화이팅! 이소리 웃어야지. <laughs> 야, 식단은 안 한다. 못 말리는 여자들. 오늘 10일차 마지막 날이죠. 제가 진짜 농담 아니고 몸무게를 한 번도 안 재봤거든요. 10일 동안 일부러. 과연 제가 원했던 만큼 빠졌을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이거 떨리네. 여보가 봤을 때 나 살 좀 빠진 것 같아?
관심이 없어.
관심 없어.
왜 이래 이 집 여자들. 이제 아빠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.
네, 그래.
아, 아빠 화이팅 해줘.
화이팅.
그때에 비해서 어때? 봐봐. 자, 그러면 진짜 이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괜히 떨리네. 오, 94.9.
오! 오!
<laughs> 와, 나 식단을 하나도 안 했는데. 잠시만, 계산 어떻게 되는 거야? 99.95에서 5.5kg?
5.05지 무슨 5.5kg야.
아, 제가 이소라, 일로 와봐.
바보냐?
아빠 5kg 뺐대. 뽀뽀. 아, 예.
아빠 맛있는 거 사주세요.
예.
그래.
아빠 하이파이브. 오, 좋다 좋다.
그래요?
와, 야, 나 진짜 이거 빠질 줄 몰랐어. 제가 그 다이어트 선언할 때 앞에 보여드렸던 그 혈당이랑 조금 이따 제가 밥을 먹고 혈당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그거 보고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. 오늘 기분 째지네. 여보, 오늘 구석구석 꼼꼼히 씻어라.
왜?
<laughs> 방금 또 밥을 먹고 왔는데 혈당을 딱 쟀거든요. 원래 이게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정상 범위였는데도 그 알지? 약간 턱걸이에 계속 걸려있는 당뇨 위험으로 간다 안 간다 하는 그 정상이었는데 지금 완전 정상 범위군에 들어와 버린 거야. 이 10일간 쭉 내려가더니 딱 정상 범위를 이제 딱 지켜주더라고.
응. 그럼 외모의 정상은 언제 돌아와? 외모는?
그 그때보다 좀 턱선이 지금은 <laughs> 없지만 그때보다 좀 생긴 것 같지 않아? 그냥 느낌이?
도토리 같아.
<laughs>
오빠는 다이어트 했다고 하면 안 돼. 술만 안 드셨을 뿐 다 드셨어요. 김장하실 때도 술 드셨네.
아, 김장하는 날은 이제 못 참겠더라고 솔직히.
하는 날이 아니고 다음 날도 드셨잖아요.
그건 근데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도 좀 이해해 주실 거야. 우리 소멸플러스 두목님도 이해할 거야. 그 김장날은 솔직히 참으면 진짜 그거는 성인군자 거의 뭐 공자, 석가, 예수님 정도 돼야지 이제 참지. 일반 사람들은 김장날 그 막걸리 참지는 못해. 그리고 내가 소멸플러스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면서 딱 느낀 건데, 다이어트 할 때 혈당이 진짜 제일 중요하더라고. 밥 먹고 나서 혈당이 스파이크를 해가지고 팍 뜬대. 그때 이제 뭐 나가서 운동을 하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솔직히 겨울철에 나가서 운동하기 좀 힘들잖아.
그치.
그거 대신에 그냥 이거를 밥 먹고 나서 한 포 먹는 거지. 혈당 관리도 해주고 체지방 관리도 해주고. 나도 확실히 이거 먹으면서 딱 하는데 기분이 좋아지는 게 뱃살이 조금씩 막 빠지더라고.
계속해.
계속 해야지 나는 진짜.
반절 없애봐, 몸에.
죽지 않을까?
안 죽어.
죽으면 어떡해. 이 새끼가 <laughs> 진짜. 아무튼 이 소멸플러스 너무 좋은 게 내 얼굴이 진짜 작은데 내 얼굴보다 작잖아 우선. 응? 예?
그거보단 그래.
저기요. 아, 이게 주머니에도 들어가서 휴대하기도 편하니까 여러분들 소멸 플러스로 스트레스 없는 다이어트 한번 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걸 두목님이랑 얘기를 해가지고 특가를 또 받아왔어요.
아, 그래?
또 이벤트로. 자세한 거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제가 빡 박아 놓겠습니다. 아무튼 소멸플러스 덕분에 저는 다이어트를 성공했고, 그 앞에 우리가 그 얘기했던 삼소리 고고싱. 이솔아 일로 와봐봐. 이솔이 동생 갖고 싶어? 동생 갖고 싶어? 오늘 이솔이 좀 일찍 자줘.
싫어요, 그래.
가요.
안 돼요.
아, 왜? 오늘 좀 일찍 자줘. 오늘 좀 일찍 자줘. 알겠지? 알겠지? 약속. 아빠 약속. 약속. 오늘 매매 씻고 와. 메이킨 삼소를 해봐야 될 것 같아.
뭐 그렇다고 해서 뭐 한 번에 되는 것도 아니고.
그걸 내가 원했던 거라면.
아.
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소멸 플러스로 건강하고 스트레스 없는 다이어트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
가요.
네가 한번 팡 칠까 우리.
안녕. 이슬아, 이거 한 번 해줄까?
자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이슬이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슬아 오늘 일찍 자야 돼.
오늘 온라인!
아, 오늘 또 장안동에 또 지진 경보가 울리겠구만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
사람들 놀래는 거 아니야? <laughs>